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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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나왕도 걸렸다. 딱! 지금 이 순간 전설! 전설 비버서! 전설! 전설 비버서! 자, 재물을 주고 가는 건지 아닌지. 댕님, 어디 서버였지? 야, 장비 좋네요. 구아카레, 칠앙, 와, 야, 유, 영병 끝판왕이네, 이 정도면. 명군가더. 아, 재물이 다 돼있구나. 자, 재물이 있고요. 그러면은 내 자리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재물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명군가더가 오 뜨면은 되거든요. 지금 명군가더가 없어서 오 체력가드를 차고 있어요. 자, 갑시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본주님. 오케이. 세 개 딱 날르면 명군가더 하나 갑니다. 아, 씨발. 하나 떠버렸고. 하나. 오메. 잘 뜨냐? 하나. 아, 지금, 지금 렉 걸려서 그래요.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하나, 둘, 딱! 하나, 딱! 둘, 오케이, 나왔어. 자, 타이밍 왔습니다. 형님들 몇 번째입니까? 몇 번째 보입니까? 나는 오 번 가겠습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짝. 오 따라. 어? 야, 잠깐만. 불 들어왔어, 방금. 쓰리, 투, 원, 삼. 오케이. 아, 초반, 야, 출발 좋아. 자, 일단 출발 좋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 뭔데 컬렉션 들어오지? 아, 이동 속도에. 허허. 자, 갑니다. 일 번. 자, 여러분들 일 번이 되게 많은데. 자, 일 번이 되게 많은데, 어, 이번에는 시청자 말 그대로 일 번을 안 가고 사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야, 또 불 들어왔어. 또 불 들어왔습니다. 일 아니면 삼입니다. 자, 일 아니면 삼이야. 자, 일 아니면 삼이에요. 자! 일이네요. 시벌탱이. 여기에 들어왔다는 건데, 이게 원거리 회피가 또 좋거든. 이건 하나 놔둬야 됩니다. 저 일자리는 러시해볼 필요 없어요. 진짜 이거 투사가드 만들어가지고 원거리 회피 만드시면 되고, 컬렉션. 네, 자, 갑니다. 딱 날, 여기서 딱 날려주고, 여기서 칠이, 쓰리, 투. 불 안 들어왔어요. 불이 안 들어왔어. 불이 안 들어왔어. 자, 한번 닫아두고, 자, 제가 리스충이라서 리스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명군가더 러시 중에서 지금 백 퍼센트 성공률을 자랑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그 다, 어, 여러분들 그 숫자 믿겠습니다. 몇 번입니까? 이 번이 좀 많네요. 자, 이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이, 일, 고. 야, 이건 날랐네요. 축복가루가 떠버렸어. 예. 축복가루가 여기 옆에 떠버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날아가면 삼짜리 바로 갑니다. 어차피 오짜리 아니면 안 뜨실 거죠, 번주님. 오짜리 아니면 안 쓸 거잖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여기 둘 중에 하나 날아가면은 삼짜리 가는 게 맞아요. 자, 컬렉션 들어왔습니다. 일 아니면 삼이에요. 일 아니면 삼입니다. 일 아니면 삼이에요. 컬렉션에 불이 들어왔어요. 자, 삼 아니면 일, 삼, 십월. 자, 갑니다. 제발. 삼, 이, 일. 딱! 불 들어왔어. 아, 또 일 뜰 것 같은데. 일, 아니, 일 아니면 삼이에요. 아씨. 짝! 삼, 제발. 그렇지. 이제, 이제 희망이 조금 보입니다. 예. 또 러시아 하면 또 수영이 아니겠습니까? 하이! 그렇지, 하나. 왔어, 왔어. 둘. 오케이, 왔어. 셋, 왔어. 그렇지. 채가 더 딱 찔러주고, 오케이. 자, 요거 딱 찔러주고, 나이스. 인자 진짜다. 잘 봐잉. 일 날리고 삼짜리 가겠습니다. 일 날리고 삼. 오케이, 콜? 자, 어차피 일짜리 하나는 놔둬야 돼요. 컬렉션이니까. 여기에 불 들어오면 사 뜬 거다. 갑니다. 삼, 삼이나 사 뜨는 거야. 이게 불 들어오면. 삼, 이, 일. 딱. 아, 불 안 들어왔네요. 오케이. 이 번은 아니고 일 번하고 삼 번. 일, 삼 번 중에서. 내 느낌대로 가겠습니다. 자, 삼 번 가겠습니다. 느낌 왔다. 이게 첫 번째 떠준 거거든? 한번 가봅시다. 삼, 이, 일, 고! 자, 일단 불은 안 들어왔어요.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만약에 불 들어왔으면은 사인데 불이 안 들어왔어요. 날아가거나 떴거나 둘 중 하나예요. 삼, 이, 일, 끝! 그렇지.
와우.
끝! 됐죠, 번주님? 이게 바로 수영입니다. 러시 천재. 아시겠습니까? 너 내려와. 자, 이거 이 새끼 내려오고. 너 올라가고. 자, 이것은 봉인을 해놓고 내가 이 칠 체력 가드를 띄울게요. 나 이거 제물로 써야 될 것 같아, 본주님. 오케이? 일단은 이걸 박겠습니다. 일자리를 박아버리자. 이건 박아 넣어야 돼. 어, 너 제물로 주고요. 갑니다. 삼, 이, 일, 가자! 느낌 있다, 느낌 있다. 왔다, 왔어. 갑니다. 삼, 이, 일.
좋아요. 오히려 좋아. 자, 오히려 좋아. 갑니다. 삼, 이, 일. 가자. 아이, 날랐네. 날랐어요. 이건 날랐어요. 자, 본주님 고맙고요. 예, 오짜리는 그래도 떴습니다. 떴으니까, 어, 날랐어, 이거. 예. 그래도 여러분들, 다섯 개의 오 명군가도 띄었습니다. 본주님 가, 어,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만 빠르게 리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봐, 다음 러시 가자. 백만원짜리 무선 청소기 드립니다. 음? 구라치지 마세요. 왜 나한테 구라를 쳐? 백만원짜리로 지금 나를 구마조칼 띄워줄 수 있나요? 맡겨만 주세요. 러시가 실패하든 어찌든 맡겨만 주시면은 진짜로? 지금 갈까요? 아직 퇴근 전이, 와, 진짜. 아니, 그러면 신박사님 일단 나랑 친해집시다. 밥 못 번 먹고 친해집시다. 오셔서 김태형 찾으라고요? 잠깐만, 어디라고? 가게 이름이? 삼성 디지털 프라자 하당점에 오시면 목포 삼성 디지털 프라자. 잠깐만요. 여긴가? 이거 차고 오라고요? 저 목포 바보 만들라 그러죠. 매장 전화 고고 하라고요? 매장 전화번호가 몇 번이야? 이거 몇 번이에요? 매장 전화 어떤 거야?
고객님 안녕하세요. 삼성 디지털 프라자입니다. 전자제품 문의 및
반갑습니다. 스마트삼사당점 김영미입니다.
아, 거기 그 김태형 주임님 계신가요?
어느 분이요?
김태형 주임님.
김태.
형.
그런 분 안 계신데요?
안 계신다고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일로와. 띠보떼끼 나와. 나와!